안산? 안산? 안산도 내 아들 얘기하고 저 여성이 나부터 괴롭혔지 내가 저 여성 괴롭혔어? 야, 이거 이놈 진짜 뭐하는 놈이야 이거. 안산? 안산? 안산도 내 아들 얘기하고 저 여성이 나부터 괴롭혔지 내가 저 여성 괴롭혔어? 야, 이거 이놈 진짜 뭐하는 놈이야 이거. 안산? 안산? 안산도 내 아들 얘기하고 저 여성이 나부터 괴롭혔지 내가 저 여성 괴롭혔어? 야, 이거 이놈 진짜 뭐하는 놈이야 이거. 안산? 안산? 안산도 내 아들 얘기하고 저 여성이 나부터 괴롭혔지 내가 저 여성 괴롭혔어? 야, 이거 이놈 진짜 뭐하는 놈이야 이거.
옛날 내 별명이 뭔지 알아, 마? 용가리, 용용 죽겠지. 배 아프면 마 지는 거야, 배 아프면. 니도 방송해, 마, 그러면. 뻔뻔하게. 나한테 와서 지랄이여. 에이! 뭐래는겨, 또 이놈은. 어? 뭐래는겨? 너와 나 푸른 하늘아, 네가 반말이야, 이놈아. 어디 너는 이렇게 배운 게 없어. 남한테 이렇게 반말을 이야. 야, 이놈아, 네가 상대방들을 예의를 차리고 해야 네가 대우받는 거지. 네가 뭐야, 마, 네가 어? 너와 나 소녀 누나한테 네가 뭐야? 너 너와 나 소녀 누나를 알아? 어? 네가 22년 22 8월에 생겨났는데 어찌 시대방의 별명을 정확히 알 수 있느냐? 작년에 사대방이 뭐야, 사대방? 내가 사대부야, 이놈아. 내가 사대부. 내가 사대부니까 사대방이라고 하는 거야? 자기 별명을 밝힐 적이 없는데 얼른 활고 탈퇴하거라. 앙앙. 아휴, 나이가 몇 살인데 맨날 앙앙 앙앙거리고. 아휴, 진짜 지긋지긋하다. 야, 지긋지긋해. 왜 그러고 사니? 왜? 어? 네가 뭔 상관이야, 엄마. 네가 도대체 네가 뭔 상관이야, 엄마! 정신 안 차려? 남의 방에 있는 시청자분들이 뭐가 됐든 뭐가 됐든 네가 가서 고소라든가 엄마 뭘 하든가 알아서 하라고. 아, 진짜 저 어. 아, 저는 뭐 양반입니다. 양반이에요. 니네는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내 얘기를 하다 못해 내 와이프까지 계속 이 판때기에 방송도 보지 않고 있는 사람을, 내 와이프까지 계속 이 판때기에 방송도 보지 않고 있는 사람을, 내 와이프까지 계속 이 판때기에 방송도 보지 않고 있는 사람을 계속 끌어다가 끌어다가 채팅이라든가 뭐라든가 계속 끌어다가 쓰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니네들이 더 나쁜 놈을 생각한 거야. 내가 판단을 한 거야.
너와나 소녀 누나 어서오세요. 또 만났네 또 만났어 약속한 그 사람 약속이나 한 것처럼 또 만났네. 너하나님은 뭐 푸른 하늘이니까 뭐 안 해도 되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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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하나님은 뭐 푸른 하늘이니까 뭐 안 해도 되고.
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좋은 아침입니다. 제가 지금 그 너와 나 푸른 하늘에 관련되어 있는 영상을 먼저 올려드리는 이유는 이 영상을 보셔야만이 다음에 제가 올려드리는 책글들이 있어요. 이 책글들은 안산 여성 유튜브를 비하하고 조롱하는 책글들이기 때문에 너와 나를 먼저 이해를 하셔야만이 그 책글들을 이해를 할 수 있으실 것 같아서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먼저 이 영상을 올려드린 겁니다. 그렇게 알고 계시고, 야, 왕 뻔뻔아, 네가 23년도 3월 26일 날 그 지금 화면에 나가지, 이 화면에 나가신 분이 너와 나라고 네가 네 입으로 이야기를 했어. 이 여성분이 너와 나 맞아? 진짜 맞냐고? 어? 야, 네 입으로 분명히 너와 나는 푸른 하늘이라고 밝혔는데 왜 두 달여 만에 이 사진을 공개해서 시청자들을 어지럽게 하고 기망하는 거야? 어? 네가 지금 맨 앞에 영상에서 나보다 반말하고 욕설하면서 고소하라고 그랬지. 할 거야. 단 내가 지금 세무서에 뭘 하나를 지금 알아보고 제보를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진행할 거야. 어? 너와 나 빵야. 내가 다 밝혀낼 거야. 에? 그래 알고 있고, 시청자 여러분들 뒤에 영상은 안산 유튜버를 비하하고 조롱하는 영상을 되겠습니다.
여성 유튜브가 탄원서 썼다는 거를 저는 어제 어디 뭐 타방에서도 슬쩍 나오더라고요. 근데 탄원서를 왜 썼을까? 아니, 여성 유튜브하고 그 사건하고 상관이 없는데 탄원서 써줬다는 거야. 탄원서를 써주고 나니까 그 무엄나가 탄원서 써준 유튜브와 좀 적대 관계인 여성 유튜브를 옛날에 또 갖고 있는 저 앵이라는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걸 또 들고 나와가지고 횡령이 됐던 뭐가 됐던 뭐 사기를 했던 뭐 했냐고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는 거야. 아, 뭐 확실한 겁니다, 최영호님. 제가 뭐 최영호님 확실하지 않은 걸 얘기하겠습니까? <laughs> 최영호 형님 제가 확실하지 않은 걸 얘기하겠습니까? 아.
아, 뭐 확실한 겁니다, 최영호님. 제가 뭐 최영호님 확실하지 않은 걸 얘기하겠습니까? <laughs> 최영호 형님, 제가 확실하지 않은 걸 얘기하겠습니까? 아, 뭐 확실한 겁니다, 최영호님. 제가 뭐 최영호님 확실하지 않은 걸 얘기하겠습니까? <laughs> 최영호 형님, 제가 확실하지 않은 걸 얘기하겠습니까? 뇌피셜도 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어요. 당연하죠, 형님. <laughs> 아유, 좀. 아, 형님 제 말을 안 믿어요? 아유. 뇌피셜도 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어요. 당연하죠, 형님. <laughs> 아유, 좀. 아, 형님 제 말을 안 믿어요? 아유. 뇌피셜도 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어요. 당연하죠, 형님. <laughs> 아유, 좀. 아, 형님 제 말을 안 믿어요? 아유. 아, 참. 신기하네, 신기해. 어? 아니야, 진짜 뭐 형사님들이 뭐 제대로 파악해서 죄 있는 사람들 벌 주는 게 아니라 뭐, 조사를 꾸미고 어떤 거를 하리라 보지만, 거대한 이, 뭐 거기에도 뭐 거짓만 있는 게 아니겠지만, 거짓들을 좀 뭉친 사람들을 이야기를 너무 귀 기울이면 본인들도 나중에 문제 될 것 같은데. 어? 아, 이거 참 큰일입니다.
이 영상처럼 저 왕 뻔뻔이가 허위사실을 유포를 한 겁니다. 안산 여성 유튜브에 대한 허위사실을 먼저 유포를 한 겁니다. 안산 유튜버는 이게 22년도 12월 30일자 영상이니까 아마 23년도 초 한 1월 초 한 15일 보름쯤에 이 사실을 알고 빠다TV에서 좀 불편한 채소를 친 걸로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모든 문제는 지가 먼저 발단을 시켜놓고 지는 나중에 물타기를 합니다. 어떻게 물타기를 하는지 뒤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. 내로남불입니다. 내로남불. 물론 사람이 기분 나쁘면 어떤 채소를 칠 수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지가 그것 정중히 사과를 하고 넘어갔으면 다음 영상처럼 문제가 발생되지 않았을 걸로 저는 생각합니다.
그렇게 하고, 어떤 또 어떤 분, 그 뭐 애기들, 애기들 뭐 뭐 애들이 뭐 술 먹고 욕하고, 당신이 내가 술 먹고 욕하게 된 계기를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그런 한쪽으로 해가지고 어차피 뭐 그쪽 뭐 라인인지 모르겠지만 옛날에도 뭐 채팅 쳤던 거 뭐 내가 나한테 없겠어? 어? 아이들이 뭐 술 먹고 방송하는 사람이 애들 잘 키우겠냐고 막 그러는데, 글쎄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, 난 반대야. 아니, 엄마란 사람이 새벽까지 방송하는 사람이 그 애들을 잘 케어를 할까? 어?
그 남의 애들까지 언급하고 그래. 엄마가 애 엄마 아니야? 애 엄마 아니야? 어? 애 엄마 아니냐고. 나는 뭐 애 학원 보낸다 뭐 어쩐다 뭐 나도 가끔 천장에서 한번 옛날에 눈팅했었는데 애 뭐 학원 보낸다 뭐 한다 그러는데 남의 애까지도 잘 크게 했느냐 어쩌느냐. 어떤 놈은 부모한테 인성을 그렇게 배웠냐 그러고, 어? 또 한 명의 여성은 어? 어? 부모가 술 먹고 그렇게 하는데 애들이 잘 크겠냐고? 어? 어? 본인 애들이나 잘 키워. 어? 엄마란 사람이 뭐 새벽 4시까지 새벽까지 뭐 방송하면서 아침에 어떻게 일어나서 애들을 학원 보내고 학교를 보내고 그럴 거야? 어? 그런 가족들 이야기는 하지 마요. 잉? 어? 나는 젠틀하고 싶은 사람입니다. 시대방은 좀 젠틀하게 하고 싶은 사람이야. 어? 아니 뭐 어디서 방송을 배웠는지 몰라도 뭐 이렇게 가족들 이야기를 하고 있어. 가족들. 어? 한 놈은 씨발 부모한테 부모가 인성을 잘못 가르쳤다는 얘기하고, 한 여성은 또 뭐 어떤 사연에서 그렇게 술 먹고 내가 그렇게 한 이유를 자세히 모르면 가족들 이야기하는 거 아니야 함부로. 에? 에? 뭐 대단한 방송도 아니면서 뭘. 여기 또 천장에 있는 사람들이 또 천장에 있는 애가 또 전달해 줄 거야. 아이고 또 엄청 당신을 뭐 이야기했어요. 욕까지 하면서 뭐 애들이나 잘 키워라 어쩌라 욕도 하면서 막 비아냥거리면서 했어요. 또 그렇게 또 전달될 거야. 난 내 방송 여기 제 방에 있으니까 보고 싶으면 얘기해. 아, 본인이 내 애기들, 어? 그때 당시에 내가 얼마나 괴로워서 울분을 토할 텐데 그 울분 토하는 술 먹고 오죽하면 내가 그런 행동을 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어? 어? 어? 그런 건 모르잖아. 어? 뭐 나 막말해서 본인 남편이 그 남한테 어떤 사람한테 상처받아가지고 힘들어서 괴로워하고 있는데, 어? 그냥 본인은 그러겠어. 아이고 뭐 그럴만 하겠죠. 그럴만 하니까 하겠죠. 이렇게 살아? 어? 뭐 옛날에 얼마 전에도 뭐, 그 사람의 아저씨 똑바로 뭐 좀 알고 뭐 그러더니 또 그냥 같이 또 어울리네. 하여튼간 뭐 젠틀하게 합시다. 젠틀하게. 가족들 이야기하지 말고. 뚜까리 열리니까.
야, 왕 뻔뻔아, 네가 22년도 12월 30일 날 가만히 있는 안산 여성 유튜버를 네가 먼저 언급을 하고 허위사실을 유포했잖아. 응? 너 그 여성 유튜버가 탄원서 떴다고 허위사실을 유포를 했잖아. 그러면 아니, 그게 진실이 아니었으면 밝혀졌으면 네 스스로가 안산 여성 스트리머한테 사과를 하는 게 네 말대로 젠틀하게 하는 게 아니야? 응?
니는 말로는 젠틀하게 가자고 해놓고 이따구로 방송을 하는 거야? 네가 진짜 진정한 남자 맞아? 응? 네가 잘못을 했으면은 사과를 하면 이런 문제가 발생되지 않았을 거 아니야. 어? 가만히 있는 여성을 건드니까 그 사람도 사람인지라 대응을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? 어? 내 말이 틀려? 니는 네 맘대로 다 이야기를 하고 짓거리고 네 잘난 척하고, 어? 불리한 거는 남한테 다 남 탓으로 돌리잖아. 그게 네 인성이란 말이야. 어? 사과를 했으면 이런 일이 생겼겠냐고. 어? 그리고 천장에 있는 사람? 그건 나야. 네가 나를 특정을 시켰어. 어? 내가 너한테 천장에 있는 개새끼 소리라고 들어야 돼? 어? 너 곡소리 날라와. 곧 와. 기다리고 있어봐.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, 이게 제가 2탄으로 끝내려고 그랬는데, 저 왕뻔뻔이가 여성 유튜브를 언급한 영상들이 너무 많아서 오늘은 이걸로 해서 2탄으로 종료를 하고요. 내일 또 3탄으로 또 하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건강하시고 즐거우신 일 가득하신 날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